안녕하세요 여러분, 내 친구 초롱입니다. 오늘은 도일리 페이퍼 꾸미기 강좌를 할 건데 저번에 초록색 했잖아요. 오늘은 분홍색으로 꾸미기를 할 건데 이건 예시작이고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준비물은 도일리 페이퍼, 큐빅은 굳이 사용 안 하셔도 되고요. 있으시면 더 좋아요. 가위, 그리고 인스들, 왜 이거 갖고 왔지? 라벨지를. 인스 드리고요. 인컷도 돼요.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근데 먼저 제가 사용할 인스들만 이렇게 해놨고, 오늘 주인공은 이 토끼고요. 토끼 자르도록 할게요. 투명이니까 선은 상관없어요. 이렇게 토끼 잘랐고 이 꽃은 옆에다가 붙일게요. 예. 여기 이 인스에서는 이 조각을 잘랐습니다. 이 인스에서는 이 조각을 잘랐는데 이 조각이 원래 이렇게 돼 있었어요. 길어서 제 반 잘라서 두 조각으로 만들었고 이 조각에선 이거를 잘랐고요. 죄송합니다. 이 조각에서는 이거, 여기에서는 이거, 이 리본에서는 요거 하고 요거, 여기에서는 이 나비, 아까 여기에서 이 작은 꽃 한 개 더 잘랐고, 이 토끼에서 이거 토끼하고 있고, 여기 이 캘리 인스에서는 요거를, 여기에서는 요거, 여기에서는 요거를 잘랐습니다. 네, 이렇게 잘랐고요. 붙여보도록 할게요. 먼저 이 토끼 인스를, 제가 안 끼는 인스예요. 토끼. 여기 쪽? 이쪽에다가 붙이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피넛 그린스를 잘못하고 못 잘랐네요. 피넛 그린스 작은 거를 준비했어요. 옆에다가 붙였어요. 이렇게 근데 살짝 삐뚤어졌네요. 이렇게 붙였고요. 이 위에다가 꽃들, 아예 캘리랑 이거 레터링 안 떼지네. 이렇게 밖에 소리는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렇게 붙였고 나비를 붙일게요. 그 다음에 여러가지 꽃들, 꽃, 이 줄, 잠깐만요. 네, 요거는 여기 위로 반듯하게 붙일게요. 그 다음에 필름, 이 필름을 여기 아까 반듯하게 붙인 데 위에다가 바로 붙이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이거, 이거 이렇게 아예 안 보이죠? 붙여도 별로 티가 안 날 거예요. 이게 너무 연한 거여서 별로 티가 안 나는데 여기 붙였거든요. 여기 살짝 티가 안 나요. 여기 살짝만 나고, 그 다음에 마테를 붙이도록 할게요. 네, 죄송합니다. 여기 색깔이 갑자기 바뀌었는데 이렇게 여기다 리본을 붙일게요. 여기 다음 이쪽에다 하나 더 붙일게요. 근데 이거는 여기 이렇게 겹치게 붙여야지 이쁘긴 한데 지금은 겹칠 곳이 없으니까 그냥 꾸며 놓으려고 하는 거여서 여기다가 이렇게 붙일게요. 네, 이렇게 핑크색으로 꾸며봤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완전 못 꾸민 것 같은데요. 못 꾸민 것 같아요. 꾸미는 걸 못해가지고 배치를 잘 못한 것 같은데 어쨌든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